성호의 브이로그. 또 마스크 안 쓰나 뭘 한다니까.
맛있으세요?
맛있어요. 빨리 파업해봐! 우유도우미!
열심히 일하죠.
아, 우유 당번이 소감이 어떠세요?
저는 우유를 열심히 매일 가져오고 갖다 두고.
그 저번에 파업한 거 찍었는데요.
파업한 것도 찍었어요?
<laughs> 찍었어요.
저기요.
네?
이루핑한 같이 쓰라고 이렇게 줄 치고.
아.
이루핑안에 줄 치고.
힘들어. 김태형 너
뭐야? 몰, 너 몰카 하지 마.
나 이제 몇 시간째 하고 있는 거야? 저 빼빼로 만들어주려고요. 빼빼로 먹고 있어요, 선생님.
진짜? 난 안 줄라고.
저 에너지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에너지고요? 잘 모르겠는데요.
저요, 에너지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아, 말을 못해요.
자, 에너지고 꽃미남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니, 부담스러워.
자, 인사 한번 해주세요, 유빈씨.
안녕하세요. 저는 일 번 반장입니다.
네, 와. 와. 와.
서빙이면 괜찮을
뭐해, 너?
정수리 지켜.
해야 되는데 일련의 단계를 거쳐 삶이 변화하는 것을 나타낸 것이 생애 주기.
죄송한데 이십 분. 거기 애초에 사나이 많잖아요.
아, 배고프다. 아, 나 그거 먹고 싶어. 배떡.
배떡?
응.
아니, 떡
돈 받는 장면. <laughs> 이거 행복해 보인다.
어, 물론 이거 버려도 되지만.
이거 드세요.
돈 받아서 좋아요.
전 저거 부모님 드릴 겁니다. 이게 효녀니까 효녀. 아니 그냥 어머 깜짝 안녕.
십만 원 줘요. 감사합니다.
실패. 아우.
한 번 더. 박주 한 번 더.
저걸 찍어야지.
존나 웃겨. 정강이 맞죠. 꺾어 꺾어. 오! 와, 개극혐이죠. 가세요.